버스 운전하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어려우신가요?
일단 좋은 거 하나만 딱 얘기하고 설명할게요. 버스 운전하면 제일 좋은 거 하나만 뽑자면 그냥 이 돈이에요, 돈. 어, 돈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안 좋아. <laughs> 좋은 거는 돈, 나머지는 전부 안 좋아. 이 왜 안 좋냐면 새벽에 출퇴근 그거 안 좋죠. 그것도 새벽도 새벽 나름이에요. 진짜 제일 깊은 잠에 빠질 시간에 출근해야 되니까. 새벽 두 시, 세 시, 네 시 그 사이. 그 사이가 제일 졸립잖아요, 솔직히 따지고 보면. 그죠? 그거 일단 첫 번째로 단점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힘들어요. 이게 육체적으로 막 무거운 거 들고 막 이런 것만 힘든 줄 알죠, 여러분. 무거운 거 드는 것만 힘든 게 아니에요. 진짜 좁은 그 공간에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막 목도 막 뻐근하고 어깨도 뻐근하고 막 허리도 아프고 관절도 아프고 엉덩이 피 안 통하고 전립선 안 좋고 공기도 안 좋으니까 목도 아프고. 생각을 해봐요. 하루 종일 그냥 이십사 시간을 이렇게 운전한다고 생각해봐요. 육체적으로도 고통이에요, 진짜. 고문이라고 해야 되겠다. 고문. 고문이에요, 고문. 그리고 또 이제 안전 문제. 이건 이제 정신적인 문제인데 안전 문제. 운전하다 보면은 이 버스는 사고가 안 나대요. 사고 나면 일단은 우리 밥줄이 끊어질 확률이 높아. 우리가 돈 벌려고 버스 운전하는 거지 다른 거 없잖아요. 돈 벌고 열심히 먹고 살기 위해서 버스 운전하는 건데 이 밥줄이 끊긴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게 안 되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이건 정신적으로 굉장히 이게 스트레스가 엄청 많이 받아요. 눈이 계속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하루 종일 긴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눈에 힘 들어가고 딱 이렇게 하루 종일 긴장하고 있어야 돼. 좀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좀 눈도 감고 좀 편하게 이렇게 좀 쉬고, 어, 커피도 한잔 딱 하면서 아, 좀 잠깐 이렇게 쉴까? 아, 이렇게 좀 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못 해요. 계속 긴장하고 있어야 돼. 계속 긴장. 여러분들 이거 힘들겠죠? 계속 긴장하고 있으면. 근데 그렇게 안 할 수가 없어요. 긴장을 해야 돼. 정신적으로 막 고문 당하는 거야, 그냥. <laughs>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버스 운전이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는 그런 직업이에요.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보면은 과속하거나 좀 위험하게 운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거는 진짜 빼먹을 수가 없는 그 질문인데, 좋은 질문이에요. 이건 진짜 좋은 질문인데, 대부분 보면 승용차 운전하시는 분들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 야, 씨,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은 진짜 난폭 운전한다. 진짜 막 과속 운전하고 난폭 운전하고 막 개념 없이 막 대가리 들이민다 막 이런 거, 이런 설명하시는 분들이 아마 있어요. 아, 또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버스 운전 기사님들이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버스 운전하면서 뭐 난폭 운전 하고 싶어서 하겠습니까? 우리도 안전하게 운전하고 싶고 편하게 운전하고 싶어요. 승용차는 조그마잖아요. 버스는 어때요? 크죠? 예를 들어서 운전을 하면서 깜빡이를 켜고 차선 변경을 한다고 쳐요. 승용차가 깜빡이 켜고 차선 변경하는 거하고 버스가 깜빡이 켜고 차선 변경하는 거하고 그 옆에 같이 달려오던 차가 느낌이 어떨까요? 승용차가 들어오는 거하고 버스가 들어오는 거하고 그 느껴지는 느낌이 다르겠죠. 사십오 인승짜리 그런 버스가 깜빡이 켜고 밀고 들어오면은 무섭잖아, 일단은. 근데 승용차가 들어오면 어때요? 그렇게 위험하게 느껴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우리는 정상적으로 그냥 깜빡 켜고 들어간 거예요. 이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막 달리는 과정에서 깜빡 켜고 들어오면 이제 그게 좀 이제 과격한 운전처럼 보이고 좀 난폭 운전처럼 보일 뿐이지, 크니까. 우리는 정상적으로 들어간 거거든요. 깜빡 켜고. 시각의 차이예요. 우리는 또 배차 시간을 맞춰야 되니까 들어갈 수밖에 없어. 그 길로 가야 되니까. 그 길 아니면 우리가 어디로 가요? 뭐. 갈 수가 없잖아. 노선이 그게 노선인데. 탄력을 붙여가지고 깜빡 켜고 밀고 이렇게 차선 변경하는 그 방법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운전해? 그냥 서야 돼요. 그냥 <laughs> 서 있을 수 없잖아. 달리는 탄력을 이용해서 들어가야지 방법이 없잖아요. 그걸 갖고 뭐 난폭 운전이다 뭐다. 그리고 버스는 스타트가 느리잖아. 스타트가. 승용차는 밟으면 그냥 쭉 나가지만 버스는 스타트가 느려요. 거북이 걸음이야. <laughs> 탄력이 붙어야 그제서야 빨리 갈 수가 있다고. 조금이라도 탄력 붙어서 빨리 가려면은 일단 대가리를 어느 정도 좀 밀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탄력 안 붙은 상태에서 어떻게 운전을 해? 안, 할 수가 없잖아. 그 버스의 그 성질, 버스는 스타트가 느리고 탄력이 붙어야 빠르구나. 버스는 크니까 정상적으로 깜빡이고 들어가도 위압감을 느끼는 걸 느낄 수 있겠구나. 크니까. 그런 걸 좀 여러분들이 아시고, 절대 우리가 난폭 운전하는 게 아니라는 거, 이런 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승용차를 운전하지만 솔직히 이렇게 들어오면은 저는 좀 넓게 주는 편이거든요.
예. 예.
왜냐면 어차피 들어올 거니까.
네. 그렇지.
근데 승용차 운전하시는 분들이 솔직히 안 주기도 하잖아요.
음. 아우, 양보 안 해요.
네, 양보를.
죽어도 안 해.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세게 들이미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음. 그렇지.
네.
맞아요. 왜 그렇게 하는지를 모르는 거죠, 승용차 입장에서는.
그래서 저는 화물차나 택시나 이런 거 오고 깜빡이 켜면 일단 보내요.
예. 그, 그게 제일 좋은 거야. 저도 어, 어저께 촬영하면서 양보하는 모습 제가 촬영했거든요. 저도 현재 프라이드를 승용차를 몰고 다니는데 제 앞에 뭐 버스라든가 뭐 대형차가 들어오려는 낌새가 보이면은 일단 브레이크에 발이 올라가요. 그게 정상이야. 그렇게 해야 돼요. 왜냐면 승용차는 언제든지 대형차들을 앞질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잖아요. 승용차들은 브레이크를 약간만 밟아주면 되잖아요. 그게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버스 들어오면 어때? 들어오게 해놓고 그 상황을 노려봤다가 앞질를 수 있는 상황이 있으면은 그냥 앞질러서 가면 되잖아요. 어려울 게 뭐 있어.
아까 잠깐 이야기 하셨는데 졸린 경우가 많잖아요.
<clears throat> 네.
졸리면 어떻게 하세요?
별의별 짓을 다 해봤어요. 진짜 나도 이것도 해보고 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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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것도 해보고, 그리고 막 쑤시기도 해보고, 막 그냥 이것도 해보고 막 꼬집어 보기도 하고. 왜냐면 우리는 운전직이잖아요. 운전직. 눈 감기는 거 이거 이걸 피해갈 수가 없어요. 절대 피해갈 수가 없어. 이거는 진짜 별의별 짓 다 해봤지만 제가 제일 좋은 방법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커피를 물 마시듯이 그냥 마셔버려. 그냥 <laughs> 커피.
요즘에 제가 커피 외에도 박카스하고 구론산 스파클링, 그것도 진짜 졸릴 때는 효과가 없어요. 졸음은 장사가 없기 때문에 제일 좋은 방법은 여섯 시간 이상 자고 출근하는 게 제일 좋은 거고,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은 잠을 그렇게 뭐 규칙적으로 잘 수가 없잖아요. 개인 볼일 보고 뭐 이거 하고 저거 하다 보면 여섯 시간 이상 자는 게 솔직히 쉽진 않죠. 그쵸? 제가 가장 효과를 본 거는 커피를 물 <laughs> 마시듯이 마신다. 진짜로 이거는 효과가 있긴 있어요. 진짜 없는 건 아니야. 물 마시듯이 커피 그냥 이게 잠깐씩 마시는 거 말고 페트병 오백 밀리리터 뭐 그런 거 큰 거 물 마시듯이 그냥 마셔요. 근데 그것도 먹으면 바로 효과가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일하기 뭐 한두 시간 전부터 그냥 물 마시듯이, 그래야 그게 몸에 흡수가 돼가지고 그게 이제 효과가 나오니까. 이건 제 경험이 저한테는 효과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laughs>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써먹어 보세요. 그런 식으로.
시내버스는 어릴 때 하는 게 좋은가요?
저는 스물여덟 살 때 시작을 했는데 젊은 나이에 했어요. 저도 버스는 나이 제한이 있어요. 젊은 것도 나이 제한이 있고 정년퇴직도 이제 나이 제한이죠. 제가 전화를 했을 때는 버스 회사에서 물어본 나이가 스물여덟 살을 얘기하더라고. 스물여덟 살. 스물여덟 살이 넘어야 일단은 버스 운전을 할 수 있다고 보면 돼요. 근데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지금은 더 일찍 시작할 수도 있을 거예요.
보면 이십 대 초반에 버스 운전한다고 올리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음. 응, 제가 듣기로는 그런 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특이 케이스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일반적인 케이스는 아니고 뭐 인맥이라든가 누구 소개 이렇게 해서 들어간 경우도 있을 것 같고, 일반적으로는 스물여덟 살 이후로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단정 짓지 마세요. 예, 회사마다 또 면접관들도 다 사람이기 때문에 다 생각이 다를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버스 운전해봤던 뭐 경험이 있고 경력만 있으면 면접관에 따라 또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력서 작성 잘 하셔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제가 여기서 된다 안 된다 그게 단정은 질 수 없고, 사람마다 또 면접관마다 다를 수도 있으니까 회사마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퇴사 후에 주변 사람이나 그냥 아시는 분이 시내버스를 한다고 한다면 추천하시는가요?
시내버스가요, 좋은 직업입니다. 진짜 좋은 직업이에요. 진짜로 거짓말 아니야. 진짜로 좋은 직업이지만 힘들어요. 제가 정의를 내려줄게요. 이 시내버스는 진짜 좋은 직업이에요. 이게 평생 직업으로 삼아도 괜찮을 직업이에요. 여기에는 함정이 있어요. 좋은 직업이긴 하지만 건강이 해칠 수가 있는 그런 함정이 숨어 있어요. 버스에 적성에 맞는 분들이 있고 적성에 안 맞는 분들이 있거든요. 적성에 안 맞는 분들이 버스 운전을 오래오래 그냥 참고 하시면은, 제가 장담해요. 진짜 장담하는데 어딘가에 적신호가 분명히 올 겁니다. 언젠가는 건강에 전립선이 됐든 위암이 됐든 뭐 간암이 됐든 폐암이 됐든 내가 장담해요. 진짜 적신호가 와요. 억지로 참고 그냥 계속 이렇게 평생을 하면. 왠지 알아요? 운동을 못해. 운동을 하루 종일 앉아 있어요. 운동 부족이야. 퇴근하고 뭐 배드민턴 동호회니 무슨 족구 동호회니 뭐 운동들은 하시더라고. 다들 뭐 모여서 이렇게 등산도 가고 다 하긴 하더라고 보니까. 버스 기사님들 이렇게 해서. 그게 그렇게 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실질적으로 운동이 돼봐야 얼마나 되겠습니까? 잠깐 이제 쉬는 날 그렇게 모여서 이렇게 운동하고 또 가서 술 먹고 놀고 먹자판 하고 그러면은 그게 운동이 되고 건강관리가 돼봐야 얼마나 되겠냐고요. 규칙적으로 생활해야 되고 규칙적으로 그 시간에 밥 먹고 규칙적으로 운동할 때 운동하고 규칙적으로 잠잘 때 잠자고 규칙적인 생활이 되고 이래야 사람이 건강한데, 버스 운전하면은 일단은 건강이 무조건 안 좋아지는 환경이에요. 무조건 안 좋아 이거는. 이건 내가 장담할 수 있어. 환경 자체가 그런 환경이에요. 근데 버스 운전 직업으로 먹고 살기에는 좋은 직업이에요. 대신 여기서 여러분들이 희생할 부분은 이제 건강 부분을 여러분들이 희생하면서 좋은 직업을 계속 한다는 거. 이 건강 문제가 이제 단점이 아닐까. 건강 문제, 다시 말하면 건강을 희생하고 운전을 할 거냐, 자기가 건강관리 어떻게 컨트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그거라도 하면서 운전을 할 거냐, 여러분들의 판단이겠죠. 그거는 이 건강이 안 좋아지는 환경이다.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진짜 좋은 버스 운전 직업을 할 자신이 있으면 하셔라. 왜 좋은 직업이라고 내가 말하냐면 월급이 올라요, 계속. 내가 말하는 건 준공영제 기준이에요. 준공영제 회사에 들어가면은 월급이 계속 올라요. 월급이 계속 오르는 것도 그렇지만은 이 버스 운전은 절대 망할 수가 없는 직업이에요. 전쟁이 터지면 더 좋아져, 오히려. <laughs> 전쟁이 터지고 세상 말세가 오면은 더 좋아질 직업이 버스 운전이야. 아니, 사람들이 이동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어쨌든 넓은 땅덩어리에 뭐 걸어 다닐 거예요? 이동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어쨌든 세상이 경제가 개판이 더 좋아질 직업이라니까. 버스는 망할 수가 없어요. 그 시민들이 이동하려면 대중교통이 없어질 수가 없거든요. 오히려 더 좋아져, 버스는. 날이 갈수록 월급도 오르지, 버스는 계속 망할 수가 없는 직업이지. 좋아진다고. 정년퇴직도 더 늘어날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들 지금 알잖아. 세상 지금 경제 봐봐요. 완전히 그냥 거시기 되고 있잖아 지금. 경제가 계속 이렇게 악순환되고 어려워질수록 버스는 더 업그레이드되고 소중한 직업으로 커지는 거지. 더 소중한 직업으로. 그만큼 필요한 대중교통이니까. 버스 운전이라고 해서 단점만 바라보지 마시고 장점, 좋은 점들도 분명히 있으니까. 그렇다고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고생해야 돈 버는 거니까. 고생할 각오하시고 좋은 장점들도 있으니까 버스 운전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직업이 될 겁니다. 아셨죠? 지금 마지막 부분에 내가 버스는 최고의 직업이다 이런 말을 드리긴 했지만 최고의 직업인 만큼 굉장히 힘들어요. <laughs> 최고의 직업은 맞는데 진짜 고생 많이 하셔야 돼. 고생을 진짜 많이 하셔야 된다고. 버스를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적성에 맞는 분들은 정년퇴직 하실 때까지 오래오래 하세요. 앞으로 정년퇴직도 이제 늘어날 것 같으니까. 근데 적성에 안 맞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많이. 저 같은 경우에는 적성이 안 맞아요. 적성이 안 맞고 그렇게 뭐 오래 할 마음은 없어요. 지금까지 그래도 오래 참고 견디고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저는 진짜 제 자신에게 진짜 어, 칭찬하고 싶고, 적성이 안 맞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런 분들에게 제가 특히 말하고 싶어요. 저와 같은 어떤 입장이니까 참고 일을 하세요. 어차피 발을 들여놨으니까 하긴 하시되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셔야 돼요. 이걸 평생 못 하잖아요. 어쨌든 적성에 안 맞잖아. 그럼 평생 못 할 거 아니에요. 언젠가는 다른 일을 해야 돼요. 건강해야 다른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건강해야 다른 일을 할 수 있고, 또 돈도 있어야 다른 일을 할 수 있고. 저는 지금 열심히 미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기 버스를 은퇴하더라도 다음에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버스에는 고충이 많고 스트레스 많고 괴로움과 고통, 특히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해야 되고 고문이죠, 고문 완전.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해봐 진짜 아우 막 미쳐요. 이게 뭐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내가 팔 년 동안 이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거 아주 미치는 거예요. 고문이야. 근데 왜 지금까지 참았겠어요? 미래가 아직까지 준비가 안 됐었으니까 지금까지 참고 살아온 거예요. 살아오면서 뭘 했냐? 준비를 한 거예요. 미래를 준비한 거예요. 저금도 하고 미래를 이제 설계를 한 거지. 막 뭘 하려고. 거의 준비 이제 다 됐고, 버스도 지금 한계가 왔어요. 이제 한계가 와가지고 더 하고 싶어도 못하는 지금 한계가 와서 배터리가 완전 방전된 거지. 참을 만큼 참았어요. 이제 <laughs> 인내가 완전 바닥이야, 바닥. 인내가. 지금 보조 배터리를 지금 끼고 지금 조금만 더 참고 있는 건데, 미래 준비를 하세요. 여러분들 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어쨌든 저금 열심히 하시고 미래 준비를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버스 잘 안전하게 일하셔가지고 다들 행복한 미래를 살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다 같이 우리 힘냅시다. 저도 힘내고 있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laughs>